자, 포즈 좀 취해주세요. 이쪽도 한 번만 봐주세요. 수상 기대하십니까?
네, 뭐 바쁜 사람 불렀으면 상을 주시겠죠. 조심스럽게 기대하고 있습니다.
오늘 드레스 코드 한 말씀 해주시죠.
아니, 저기, 여러분들.
네, 드레스 코드는 증정.
네.
아니, 포즈부터 좀 취해주시죠.
예? 뭐죠? 돌아서, 돌아서, 돌아서.
하나, 둘, 셋.
그지 뭐. 예.
인터뷰 큐.
이번이 제이 회 주간아이돌 어워즈잖아요.
일 회는 언제 했죠?
우리가 일을 했어요?
이해를 할 거라고 기대, 기대하셨습니까?
아니요, 아니요. 이 프로그램을 아직도 한다는 것 자체가 아주 기적과 같은 일이에요.
칠 대 불가사의죠.
네, 다 제 덕입니다.
이건 진짜 연예인 덕이에요. 우리 그 대장이죠? 어, 보스.
올해 이렇게 시상식이 얼마나 전통과 그리고 역사를 이제, 어, 이어나가기 위한 중요한 해이냐면, 아, 드디어 우리 그 지금 한국 가요계를 뒤흔들고 있는 우리 스타 두 분께서 이렇게 직접에 자리.
네. 예. 아, 정말, 우리 그 인피니트의 우리 성규 선배.
아니요, 솔로.
그럼요. 아, 그냥 성규죠? 아, 진짜 노래 너무 좋은데 많이 안 알려졌더라고요. 어떻게 생각하세요?
아, 그리고 우리 곡도 넬 한테도 받고,
네네.
아, 넬은 정말 훌륭한 밴드죠. 왜 넬이 아쉬워서?
예.
네?
오히려 그 넬의 명성에 마이너스가 된 게
먹칠을.
아, 그렇게 말씀하시면 안 되죠.
아니냐.
뭘 안 돼요. 막 그렇게 말하고 싶으니까 하는 거예요. <laughs>
네, 제가 솔로 활동을 하고 느낀 거는 많은 아이돌 분들이 솔로를 꿈꾸는데 그거를 좀 시기라는 게 있으니까 다들 네, 진지하게 좀.
고민해봐라. 라는 얘기. 이게 본, 본인이 몸소 보여줬고 다른 멤버들에게도.
아, 잠시만요. 아, 그리고,
아, 그저 상훈을 하는데?
저 죄송한데, 여기 시상식이지 심경 고백하는 자리가 아닙니다.
예.
시상식입니다.
천천히 말씀하세요.
결혼 발표나 이런 게 아니에요, 지금.
예.
예. 아니, 참, 성규 씨, 어쨌거나 참, 이, 우리 그 시상식에서 굉장히 두드러진 활약을 했기 때문에 저희가 또 초대를 한 거니까 아무튼 감사드립니다.
네.
자, 우리 성규 군은 두드러지는 활약을 했기 때문에 초대했는데, 넌 또 왜 왔니?
네.
저도, 저도 그 이유를 모르겠어요.
사실 뭐 이제
우리 인형 군이 이제 거의 가족이 됐어요.
가족이 됐고,
아, 근데 이렇게 진짜 주간 아이돌만큼 저 이렇게 따뜻하게 이렇게 그런, 이런 분위기에서 하는 그게 없는 것 같아요.
여기가 따뜻하다고요?
그럼 우리,
아, 아, 성규 씨.
따뜻하게, 따뜻하다기보다.
엄청 따뜻한데요.
자, 오늘 그 주간아이돌 제이 회 시상식, 저희들뿐만 있는 게 아닙니다. 자, 저희 주간아이돌 제이 회 연예대상 시상식을 빛내줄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걸그룹의 가장 보석 같고 귀여운 우리 막내 지야 포미닛의 우리 소연!
아, 이제야 비로소 시상식이 완성이 됐습니다. 야.
우리 소연 양이 처음으로 우리 주간아이돌 어, 시상식 엠씨를 맡게 되었습니다.
네. 네, 아, 안녕하세요. 제이 회 주간아이돌 어워즈 진행을 맡은 포미닛의 소연입니다. 반갑습니다.
아!
자, 그럼 지금부터 제이 회 주간아이돌 어워즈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진행 좋다, 진행 좋다. 아!
아나운서 해도 되겠어. 발음 좋더라.
수영 봐라, 수영.
어?
아, 네, 여기 보면 너무 기가 산다니까요.
아, 너무 잘하는 걸 어떡해요.
그럼, 네가 최고야.
성규, 좀 이렇게 너무 대접이 달라서 빈정상하거나 그런 건 아닙니까?
예.
아, 그건 아닌데요.
예.
사실 이런 말 하면 되게 이룬 씨가 되게 민망할 것 같은데.
예? 예.
제가 이룬 씨보다 좀 선배잖아요, 한참.
예.
예.
근데 이룬 씨가 자꾸 옆에서 예능을 저한테 가르쳐 주려고 해요.
어떤 부분을 이렇게 가르쳤나요? 아, 또 배울 건 배워야 되니까.
아니, 아니, 뭐라고 하는지 알아요?
뭐라고 하는지.
다들 되게 소연 씨 오셔가지고 되게 막 신나는데 저한테 갑자기 안 친하거든요, 사실.
예. 예.
근데 갑자기 여기서 우리가 계속 이렇게 말하면, 딴짓하면 말 걸어준대요. <laughs>
먹혔네, 먹혔네.
맞잖아요. 사실이잖아요.
지금 성규, 성규가 지금 아이돌 중에 가장 재밌는 친구인데 성규를 가르친다고 지금 예능을?
죄송합니다. 제가.
네.
일단 좀 앉아봐, 너. 좀 앉아봐, 일어나.
자, 소연 씨, 다시 정신 차리고 갑시다.
네.
네.
그럼 제이 회 주간아이돌 어워즈 첫 번째 시상은 주간 아이돌에서 최고의 애교를 뽐낸 아이돌에게 드리는 우쭈쭈 귀요미상입니다.
아! 어, 어, 무슨 상이야, 무슨 상?
우쭈쭈 귀요미상.
잼잼.
자, 무슨 상이요?
우쭈쭈 귀요미상?
아, 이봐. 성규 이런 거 해줘야 돼. 일어나, 좀 가르쳐줘, 예능 좀.
진짜 배우긴 배워야겠다.
아, 이런 거 한마디 따끔하게 해줘요.
그런 식, 그런 식으로 하면은 방송에 나갈 수가 없어요.
뭐라고요?
진정하시고 일단.
지금 일어나. 달래, 달래. 달래, 달래.
지금
초반이다, 초반이다.
성규가 지금 모든 상황이 당황스러운 거야.
마시면서
어. 쭈쭈상 할 때 좀 그런 리액션이나 표정, 동작 같은 거 좀 가르쳐줘요.
알려줘.
우쭈쭈. 우쭈쭈 귀요미상?
아, 제가 이걸 해야 됩니까? 이거?
다 같이 화합돼서 한 그럼요.
그럼요.
이제 스타트인데 화이팅해서 합시다.
손을 잡고. 우리 글로벌이잖아요.
그럼 같이 해주세요.
아니, 저 성규군 하나 보고.
같이, 저랑 같이.
같이 할까요, 그럼? 하나, 둘, 셋.
우쭈쭈 귀요미상!
아, 이제 성규군.
아하, 아쉬워요, 아쉬워요.
좀 성의 있게 아쉽죠, 그죠?
네, 아쉬워요.
아쉽죠.
제가 아까 말씀드렸죠.
얘 나보다 다섯 살 어려요.
자,
자, 그럼 다 같이 한번 해볼까요?
네.
자, 첫 번째 시상식 종목은
네. 우쭈쭈 귀요미상입니다.
자, 우쭈쭈 귀요미상!
아, 귀요미들. 네, 네, 많죠.
우쭈쭈 귀요미상. 떼쟁이 아기 강림 애교 샤이니 키.
아, 애교 대결, 애교 대결. 애대, 애교 대결.
가질게요.
네. 자.
시작. 몸이 배고프다. 배고프다. 언니도. 나 배고파요.
아, 진짜 세게 때렸어요. 진짜
아, 진짜로. 너무 웃겼어.
뿌잉뿌잉 애교의 창시자 에프엑스 크리스탈.
아, 끝내줬지, 진짜.
뿌잉뿌잉 한번 해봐요, 그러면.
그럼 한 점.
한 점.
그럼 한 점.
아, 진짜?
근데 완전, 완전 귀엽게 해야지. 안 돼, 안 돼, 약해, 약해. 안 돼, 안 돼, 약해, 약해.
이거 시트콤에서 본 거잖아. 좀 더, 좀 더.
오빠, 고기 먹게 해주세요.
싫은데? 알았어요. 아, 진짜. 아, 진짜 잘 어울려.
완소하고 싶은 표정 애교 에이핑크 보미.
아, 보미 괜찮아. 좋아.
미용실에서 자다 방귀 끼신 분.
네.
귀여워, 보미. 예쁘게, 예쁘게 레몬 한 입 딱 먹고 표정 바람 한 넣어주세요.
하이라이트였지.
먹고?
귀엽게.
보미 형 너무 좋아. 잠깐, 잠깐, 잠깐. 표정이. 뭐야. 자, 예쁜 표정 끝까지 유지해주세요. 비주얼 담당이니까.
인중 찌그러뜨리면 그러면 안 돼, 은지.
안 돼, 그건 안 돼. 그런 표정 안 돼, 보미야. 안 돼, 보미야. 안 돼, 안 돼, 보미야. 안 돼. 아, 보미 탈락. 아.
귀요미 붐의 출발점 비투비 일훈.
이런 거 욕먹어. 제 식구 챙기기라고.
일 더하기 일은 귀요미, 이 더하기 이는 귀요미.
그리고 이거 귀요미 얘 거 아니래.
귀요미, 오 더하기 오도 귀요미.
조절한 거야.
어, 그죠, 이런 거.
육 더하기 무슨 말씀이신지.
본인도 아니죠? 아, 야, 너 스킨십 좋아하지? 귀엽다. 일 더하기 일은 이 더하기 일은 삼 더하기 삼은
스킨십 좋아하네.
이름이 잘하네.
일 더하기 일은 귀요미의 종결자 미스에이
수지.
귀요미!
이 더하기 이도 귀요미.
귀요미!
삼 더하기 삼도 귀요미.
귀요미! 근데 의외로 미스에이 친구들이 애교가 많이 없어요.
일 더하기 일은 귀요미, 이 더하기 이도 귀요미, 삼 더하기 삼은 귀요미, 사 더하기 사는 귀요미, 오 더하기 오는 귀요미, 육 더하기 육은 제일 귀요미.
더 귀엽게! 더 귀엽게! 끝까지 해야 돼! 끌어올려, 끌어올려. 더 끌어올려, 끌어올려야 돼! 더 끌어올려야 돼!
어?
아, 아, 막판에, 막판에! 안 돼! 안 돼! 아, 줄라 그랬는데 막판에 승질 부려서 안 돼!
안 돼, 탈락!
이거는 끝까지 키워야지 승질인데 막판에 승질 부려가지고.
야. 안 돼, 안 돼.
참, 예.
아, 우리가 그래도 보니까 방송을 하긴 했구나.
예.
기억이 안 나서 그렇지 많이 거쳐갔네요.
이게 짧은 한 해였습니다만 참 저희가 진행을 잘하네요.
네, 맛깔나네.
맛깔스럽게.
찰지네.
근데 우리 소연이 형 어때요? 좀 스스로 좀 애교가 있는 편이에요? 아니면?
아, 장난 죽지, 죽어.
아, 저 애교가 진짜 없어요.
우리 소연이 형도 한번 귀여움이 한번 쓰세요.
기회 한번 해줘요.
어머, 벌써 세, 어머, 어떡해. 너무 귀여워.
<laughs>
세팅하고 있잖아, 세팅.
예.
어?
그렇죠.
손가락 풀기 세팅하고 있잖아.
오, 육, 칠,
이, 세븐, 에잇.
일 더하기 일은 귀요미, 이 더하기 이는 귀요미, 삼 더하기 귀요미, 사 더하기 사는 귀요미, 오 더하기 오는 귀요미.
우리 소연이 대박!
대상이야. 아. 자, 그럼 뭐, 아, 굳이, 아, 저 써놨네 또.
아.
그럼 그냥, 성규도 시켜.
아, 성규도 시켜?
한번 시켜. 에, 한번 해줘요.
어, 오, 오까지만 하겠다고? 그래요.
오, 오, 오.
그래요, 오까지만 해요.
저도 했는데 하셔야죠. 저 선배인데, 저 선배인데.
그럼요.
그럼.
이런 건 솔직히 귀여운 친구들이 해야.
아이, 귀엽잖아요.
귀엽잖아요, 성규.
왜 이래.
충분히 귀여우세요.
<laughs>
한번 해봐요.
뭐, 일 더하기 일은 귀요미?
어.
예.
이 더하기 일,
오, 육, 칠.
세븐, 에잇.
일 더하기 일은 귀요미.
자, 다음 수상작이.
아, 네, 네, 네. 발표해 주셔야죠.
예.
어? 아, 트로피도 만들었어?
바로.
우와.
자, 우리 이때 우쭈쭈 귀요미상은 가장, 예, 귀여운 우리 소연 양이 발표를 해요.
그렇지, 그렇지.
어, 궁금하다. 누굴까?
아, 그리고 이게, 통일을 했거나 우쭈쭈 뭐 이런 거 따로 안 파고.
어.
누구?
일어나. 아, 야.
원해요?
되겠다. 아유.
우쭈쭈 귀요미상 원해요?
뭐야?
원해요?
어디야?
원해요?
어디야? 네, 저 귀요미상은 미스에이 수지양입니다.
우쭈쭈 귀요미상은 누굽니까? 수지!
이제 버틸 수 없!
아, 이룬 씨.
아, 역시 수지야.
그러면 수지양을 대신해서 이제 대리소감 해주세요.
예.
대리수상.
네.
대리성함이라도.
대리수상.
대리수상.
네.
좀 전달해 주시고, 예.
아, 예. 이거 전달해 주시고. 대리.
실제로 좀 전달을 본인이 또 직접 해주셔야 돼요.
자.
왜냐면 저희는 좀 귀찮아서. 예.
우쭈쭈 귀요미 부분 수지. 이 사람은 상큼한 애교로 칙칙한 주간 아이돌 지하 삼 층을 정화시키는데 큰 공을 세웠기에 오늘 이 상을 드립니다. 이천십이 년 십이월 이십육일 주간 아이돌 제작진 일동 대리수상 일훈.
아, 우리 수지식으로 좀, 그, 소감 좀 부탁드릴게요.
야.
수지식으로, 수지식으로.
일 더하기 일은 귀요미, 이 더하기 이는 귀요미, 삼 더하기 삼은 귀요미.
야, 그 니거 아니잖아.
너 누구 따라한 거잖아.
감사합니다.
네, 아.
아, 상태는 반납을 해주시고 가셔야 돼요.
네.
제작비 때문에.
맛만 보는 거예요, 맛만.
죄송합니다.
요것만, 요것만.
요것만, 앞에 그만 상장만 빼가지고.
이거, 이것만. 이건 재활용해야 돼가지고.
요거도 죄송합니다.
예,
계속 하나 돌려막기 하는 거라.
자, 그럼 다음 시상 할까요?
예.
네! 아, 진행이 뭐, 모르듯이.
그럼, 역시 권소영.
너무 자연스럽네요.
네.
여자 연예인은 권소영이야.
고정합시다, 고정. 이렇게 해서, 예, 이렇게 해서
할까요?
해버려, 그냥.
합시다.
좋아요.
좋잖아.
좋죠.
나.
그럼요.
자, 그럼 다음 시장 갈까요?
자꾸 저, 저, 제가 얘기하면, <laughs> 왜 이렇게 웃으세요?
좋아서 그래, 좋아서.
아, 그래요?
아, 좋아서.
네.
다행이네요.
네가 뭔데 내 감정을 아까부터 자꾸 그래 전달하고 그러니.
우리 소연이.
네?
아,
아니, 형이.
야, 예능 콤비인데요. 예능, 예능 새 콤비인데요, 지금.
콤비야. 투덜투덜 콤비.
예.
아니, 형이 마, 이렇게 말 묻는.
너는 내가 알아야 될 게 있어. 이, 이 프로가 형이 처음에 일 회 게스트로 나왔어.
네.
근데 만약에 형이 그때 출연 안 했으면 넌 지금 여기 없어, 임마. 네가 그걸 알고 말해야 돼, 자꾸.
저는 모르는 일이었습니다.
야, 새로운 콤비입니다. 우리 성훈이.
예.
어, 성훈이.
예, 성훈이.
네. 자, 그럼 다음 시상 이어갈까요?
네.
랜덤 플레이 댄스에서 엄청난 활약을 보여준 아이돌에게 드리는 너네 노래인데 왜 추지를 못하니? 상입니다.
맞아요. 아, 사실, 예, 아이돌 분들한테 가장 또 어려운 코너가 아니었나 싶어요.
아, 재밌었지. 예.
예.
맞아요.
자, 지금 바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너네.